굉장히 밑밥이 많아가. 아이고, 밑밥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달하는 식으로 하죠. 네. 아, 햇볕이 보니까 햇볕이 뜨다가 안 뜨다가 하겠네. 구름이 많아가.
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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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지 잠깐만. 요즘은 여러분 올 때마다 <laughs> 날씨가 이렇게 흐립니다. 어, 날씨가 쨍해야지 좀 영상도 이쁘게 나오고 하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조사님들이 두 분밖에 안 계시네요. 지금 시간이 한 아홉 시 정도 이렇게 됐는데 좀 느지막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브이로그를 시작할 건데 지금 뭐 잔노을도 좀 쳐주고 조건은 좋은 것 같습니다. 아직 수온은 체크 안 해봤는데 뭐 그래 그때 이제 물이 많이 차갔는데도 불구하고 한 마리 나와줬기 때문에 오늘 또 뭐 한 마리 정도는 나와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또 오늘 저번에 왔던 현빈이 동생하고 같이 둘이서 목표는 한 마리 정도 생각하고 한번 둘이 재밌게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촬영 준비를 해볼게요. 좀 종일 낚시를 하려고 어 이제 파우더하고 빵가루하고 믹스되어 있는 모델 삼 킬로그램짜리 어, 세 개 넣었어요. 세 개. 삼 킬로그램짜리 세 개, 그러니까 구 킬로그램죠. 세 개에다가 크릴 두 개, 어, 이렇게 준비했고, 미끼는 이게 빵가루 미끼 어제 만들어 놓고 냉동실에 넣어놔 가지고 약간 얼어 있는데 이렇게 빵가루 미끼 만들어 놨고, 이렇게 크릴, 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카메라 세팅하는 데만 한 거의 삼십 분 넘게 걸립니다. 와, 채비 한번 준비해 볼게요, 여러분. 오늘 수온이 좀 차가지고 물을 방금 만져보니까 수온이 많이 차가워요. 그래서 제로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로찌로 해서 이렇게 생긴 제로찌에 조수고무 이렇게 한번, 어, 로드는 이제 호야 공방의 벵에돔 때입니다. 어, 벵에돔 때, 어, 이렇게 선택을 했고, 음, 이번에 새로 나온 하이퍼포스 신형, 신형에다가 스풀이 좀 다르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파, 파블 스풀입니다. 파블 스풀. 좀 이렇게 깔맞춤 하려고 <laughs> 나름 깔맞춤 하려고 이게 파블 스풀을 끼운 겁니다. 기존 스풀보다 구형 파블 스풀이 더 이뻐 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했던 자리는 저 우측에 높은 자리 있었는데, 여기 오늘 섰는 포인트는 대부분 캠핑장 낮은 자리라고 하면 압니다. 완전 좌측에 저번에 했던 자리에서 거의 한, 한 사십 미터, 삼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지금 원줄은 호야공방의 마크투 오나가 벵에돔 원줄입니다. 서스펜드 타입이고, 목줄 같은 경우는 어, 백이십 미터짜리 카본 어, 목줄입니다. 좀 스풀이 크죠? 원래 작은 데다가 좀 옮겨 가지고 감아야 되는데 오늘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가격도 만원대 초반이고 요거 일 점 이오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쓰실 때 저는 이런 거 빼놓거든요. 될 수 있으면은 고무 링이라든지 플라스틱 링 이런 거는 끼워 놓은 상태에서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표면에 손상이 가기 때문에. 뭐고?
어?
뱅에네, 뱅에.
뱅에다.
뱅에.
<laughs>
<laughs> 동생이 뱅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긴 꼬리네.
어, 긴 꼬리.
<laughs> 긴 꼬리네. <laughs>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기울지에다가 투제로 기울지 이렇게 발포찌 이렇게 달아가지고, 발포찌를 한 개를 달지만 사실 어신은 요 지금 제가 사용하는 조수고무로도 어신이 또 전달이 돼요. 이 발포찌가 가라앉아도 조수고무가 내려가는 그런 속도만 보아도 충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왔다. 뱅에, 뱅에, 새끼 뱅에. <laughs> 새끼 뱅에. 긴 꼬리네요. <laughs> 긴 꼬리. 근데 이런 애들이 지금 많이 피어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다 보면 조금 시간 지나면 그래도 씨알 좋은 뱅에가 물어주지 않을까. 너무 작다. 잘가. 이거 왔다 왔다. 뱅에 뱅에. 야, 오늘 마리수 한대 그래도.
바늘 쪼매난 거 바꾸니까.
계속 그 챙이로 해라.
<laughs> 긴 꼬리네.
새끼뱅입니다. 새끼뱅이. 이런 애들이 아가야뱅인데 버글버글합니다, 여러분. 긴 꼬리네요. 현빈아,
예?
결론 지었다.
뭔데요?
다 피는 거 다 애기뱅이 맞다.
<laughs>
될 것 같은데 안 되네요. <laughs> 맞지, 현빈아? 될 것 같은데 안 되지?
네.
이만한 뱅에돔만 몇 마리 잡고, 아, 좀 쉽진 않는데 이제 시간이 어, 한 1시 정도 됐거든요. 좀 쉬면서 해가 참 살짝 넘어갈 때 그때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영상에 보여드렸던 바닥 이렇게 돼 있는 그 투제로찌인데 <laughs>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채비를 바꾸고 커피 한 잔 먹을까? 그게 순서가 맞는 것 같다. 아이고. 지난 시간에 찌 이야기 한번 좀 올리고 그 이후로 또 전화가 왔어요. 입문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또 설명해 드리고, 처음에 구매할 때 가격은 좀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또 낚시를 길게 한다고 생각하면 그게 비싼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그 처음에 살 때 이중 투자, 이중 투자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비싸게 돈을 쓰는 거지.
야, 이 벵에 좀 씨알된다. 이거는 벵에다, 벵에. 난 나온다 했지? 와, 벵에 아니네.
떠, 떠드릴까요?
아니다, 아니다. 내가 할게, 형이 할게. 니 낚시해라 계속. 황어네, 황어. 야, 이 뭐고. 나리가, 이 자리가 낮아가지고. 형이 할게, 형이. 여러분, 황어 보내주겠습니다. 벵에인 줄 알았습니다. 와, 황어네. 어쩐지 째더라. 잘 가라. 채비를 하실 때는 바다 방향으로 낚시를 이렇게 해버리면 나, 저도 모르게 이게 손을 놔버리면은 찌를 또 바닷가에 떠나, 떠 보내기 때문에 <laughs> 될 수 있으면은 뒤로, 갯바위 뒤쪽으로 보고 하거나 떨어지더라도 줄 수 있는 그런 방향을 보고 채비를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안전이 우선이니까 일, 이십 분 정도 낚시 더 해보고 안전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 하면은 높은 자리로 좀 옮겨야 되겠네요. 오후 되면서 약간 파도가 거세진다고 했긴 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이구, 여기까지도 노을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조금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아까 저는 막 아유 물이 막 무섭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한번 남은 시간 쏟아 부어 보겠습니다. 야, 여기도 만만치 않다.
와. 오.
우와.
잘 안 되겠는데요? 와, 이게 엄청 크다. 사 온다, 온다, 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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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러분, 안 되겠습니다. 야, 이건, 이건 아니다.
집에 가야겠는데요?
어, 가야 되겠다.
예.
야, 밑밥도 아깝네. 날씨가 씨, 오늘 그래도 제일 나은 편이었는데, 맞지?
예.
첫 캐스팅 딱 하자마자 바로 막 노을이 때려버리네. 안정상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정리하고, 여기는 뭐 밑밥 이런 게 우리가 우리 한 번밖에 안 던졌기 때문에 흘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정리하고 다음 기회에 해야 되겠네요. 지금 물색도 완전 흙탕물이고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안전상 후퇴하겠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가방 내야 돼. 자, 들어두게. 하나, 둘, 셋. 고기 잡아서 무거운 게 아니고 밑밥 남은 거 동생이 다음 주에 쓰시, 쓴다 해가지고 <laughs> 밑밥이 아직 한가득 있습니다. 원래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낚시를 더 하려고 했는데 날씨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네요. 좀 앉았다 가자 여기서. 네. 여러분, 이 날씨 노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와, 어마어마합니다. 철수하는 게 맞다.
야, 못해. 이건 할 수가 없어요.
어. 예. 여러분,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조금만 더 있었으면은 엄청나게 물 맞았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여기서 낚시를 브이로그를 마치고 <laughs> 좀 아쉽지만 다음 영상은 좀 저가라도 좀 있게 어, 노력해서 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